여러분 좋은 새벽입니다. 다섯 시 반이고요. 지금 한껏 드시고 소화시키는 이제 내일이면 산후도우미 선생님이 끝납니다. 그리고 저희 집 큰아들 지호가 돌아와요. 할머니가 봐주시고 계셨는데 내일부로 돌아와서 본격 두 아들 육아가 시작이 됩니다. 마음의 준비가 단단히 필요해요. 그래서 오늘 바깥 구경 좀, 좀 하고 오려고 합니다. 바깥 구경이라고 쓰고 육아 시작 전 마지막 마지막 전투 준비라 읽는다. <laughs> 아, 어머님 차가 있으셔가지고.
아, 자차 있으세요?
네.
아우, 멋쟁이시다.
여기가 지금 어디냐면요. 지호 책을 당근으로 샀어요. 그래서 가지러 왔는데 인터넷으로 수레를 주문을 했는데 안 와. 이놈의 수레가 오지 않아. 손만 믿고 나왔습니다. 화이팅! 음, 이번엔 제대로. 다 실었습니다. 생각보다 할만했다. 오, 귀여워. 육천구백, 아, 육만 구천 원. 팔만 삼천 원.
본인 애기면 방구 잘 껴요.
지용아,
이쁘죠?
지용아, <laughs> 기분 좋아?
어머. 아유, 기분 너무 좋죠. 지금 어제도 우리도 하루만 샤워 안 하면 끈끈하잖아요.
응, 응.
그러니 애기는 얼마나 저기 답답하겠어요.
오?
말은 못하고. 아이고, 사모님. 아유, 지오면 좋아하겠다.
<laughs> 재밌어 보여, 책이.
이쁜 강아지.
얘는 키가 왜 이렇게 커? 어머.
음, 밑에 좀 개켜야 될 것 같아요.
밑에, 위에부터 채워서 그런가?
그럴 수도 있어요.
어.
저 거실에다 놓는 거. 안 맞으면은 빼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저기 하면 돼.
응.
응.
어, 됐다. 딱 맞다.
응, 맞아요?
네.
어, 됐다. 그러면 안 움직이겠네.
아, 진짜. 아, 속이.
오!
짜잔, 세이펜이 왔어요. 이게 뭐냐면요. 이 세이펜이 뭐냐면은 이렇게 책이 있으면 세이펜 호환 가능한 책이에요. 이거를 제목을 누르면
곰, 곰, 무슨 곰?
제목도 읽어주고
잘 먹어야 털에 윤기가 나지. 나 무섭지? 겁나지?
와, 아기돼지 진짜 귀엽다.
둥글둥글 납작한 코.
이렇게 해서 호환 가능한 책들이 엄청 많아요. 남자아이들이면 자연 관찰책을 더 추천한다고 하는데 이 책 같은 경우는 전집밖에 안 팔아요. 제가 알아본 책은 오십만 원대로 알고 있는데 이거 당근으로 구입해가지고 사만 원에 데려왔습니다. 에이, 기분이 좋아요. 살짝 색이 막 이런 식으로 끝에는 바랬는데 속지는 예쁘고 이렇게 보면은 저도 아까 깜짝 놀랐는데 살짝 짠! 짠! 아, 재밌어 할지 무서워할지 모르겠어요. 이런 식으로 호랑이 어흥 하는 걸 또 이제 여기다가 세이펜으로
배부르게 먹은 호랑이가.
저도 물론 열심히 열심히 같이 봐줘야겠죠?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주 좋습니다. 지용이한테 가야 돼 이제. 쪽쪽 어디로 날라갔어? 여기 있네? 여기다 <laughs> 볼, 볼 좀 치워주세요. 여기다 숨겨놨어. 냠해. 흰자랑 노른자 으깨서 마요네즈랑.
음, 찐이야.
이거 마요가 너무 많이 들었어. 마요만 먹은 것 같아.
찐이야. 얘는 가짜가 아니야. 그리고 뭔가 진짜 식사 대용으로 좋을 것 같고 건강해 맛이. 안 맛있어?
큰 감동이 없는데 나는?
진짜?
응.
나는 되게 좋다. 야키소바 빵. 응? 궁금해?
궁금하지.
조합이 괜찮아. 조합이 괜찮아.
그래?
물건 걸고.